오늘은 꼭 왕자님한테 좋아한다고 말할 거야. 어? 왕자님! 저 좋아해요.
으, 입냄새 나는 공주는 싫소.
어떻게 하면 좋지? 아, 요정님이 주신 닥터민트를 한번 먹어봐야겠다. 구강 청결과 입냄새에 좋은 닥터민트? 그동안 입냄새 때문에 차인 적이 몇 번인지. 이번엔 꼭 성공할 거야. 입에서 잘 녹여줘야지. 닥터민트도 먹었으니 이제 고백하겠어. 왕자님! 좋아해요.
나도 좋소.
사랑해요. 닥터민트 고마워요.